자, 오늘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사순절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어떤 공, 마지막 공생애를 말씀을 통해서 한번 나누면서 예수님의 가신 길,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되면 대통령에게 주어지는 특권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뭐 어떤 의전 차량이나 어떤 비행기가 있죠. 예, 다음 한번 띄워주실래요? 맨 위에 있는 게 이게 박근혜 대통령이 타는 이제 의전 차량이라고 해요. 에쿠스 리무진이라고 해서 이렇게 차만 가는 게 아니라 경호원들이 저렇게 붙어서 가고, 저 차량은 뭐 방탄유리, 바퀴도 펑크도 안 나고 어떤 그런 것들을 다 이겨낼 수 있는 차량이죠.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차량은 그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타고 있는 타는 의전용 차량이라고 해요. <clears throat> 이처럼 대통령이 돼도, 한 나라의 임금이 되어도 왕이 되어도 이런 의전용 어떤 그 권력을 상징하는 이런 것들이 주어지게 됩니다. 예, 다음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것은 이제 로마 시대 때 그 이스라엘 예수님이 있던 당시에 그 로마의 왕은 이제 개선할 때 말을 타고, 흰 백마를 타고 이제 개선을 했다고 그래요. 그런 왕권을 상징하는 거죠. 다음 사진이요. 예, 이렇게 많은 백성들의 칭호를 받으면서 그 왕, 마, 그 백마를 타고 말을 타고 당당하게 이렇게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메시아라고 하는 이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구원하야 한다면 이 예수님이 오늘 말씀을 보면 나귀를 탄다고 그래요. 나귀 새끼. 욕이 아니라 나귀의 자녀죠. 나귀의 자녀. 나귀 새끼. 나귀 새끼를 예, 타고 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상하겠어요. 제가 이 나귀 새끼를 탄다고 해봐요. 나귀 새끼가 저를 탈까요? 제가 나귀 새끼를 끌고 가는 걸까요? 다리가 닿겠죠? 되게 우습겠죠? 나귀 새끼는 비틀비틀 걸어갈 거예요. 그런, 그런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예수님은 이스라엘, 야, 예루살렘 그 성전으로 이렇게 올라오시게 된 거예요. 그렇다면 왜 예수님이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사하시는 그런 만왕의 왕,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런 신의 아들이 왜 하필 에쿠스도 아니고 그렇게 좋은 말도 아니고 왜 하필 이런 나귀 새끼를 타고 오셨을까요? 그 이유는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겸손하여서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그 구약의 예언서들을 보면 이제 오실 메시아 예수님에 대해서 직접적인 증거들을 말씀하고 있는데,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자, 우리 말씀 같이 보, 네. <clears throat> 스가랴 구 장 구 절이요. 네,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자, 구약의 예언서에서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왕이 오시는데, 구원자가 오시는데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그러니까 구약의 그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 말씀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 거예요. 근데 나귀 새끼를 가져오는 과정도 이상하죠. 내가 키운 것도 아니고 그냥 제자들에게 시켜요. 제자들 두 명한테 우선아, 혜준아, 전사님이 지금 어디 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저기 현대자동차한테 가서 제네시스 하나만 가져오라 그래. 그래서 이거 왜 갖고 가요? 그러면 원유주 선생님이 쓰시겠다고 하라, 이렇게 말하라고 그래요. 그러면 우선이랑 혜준이 가겠어? 아, 선생님 뭐 어이도 없는 얘기하네. 돌았나? <laughs> 이러면서 가지 않겠죠. 그렇죠? 가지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권위에 복종하여서 순종하여서 저기 가면은 나귀랑 나귀 새끼가 매여 있을 텐데 그것을 가지고 와. 그래서 그 사람이 주인이 뭐라고 물어보면 그냥 주께서 쓰실 것이야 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 자꾸 마이크 걸리네. 말을 하면 그것을 그냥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예수님이 구약의 그 성취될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대로 시킨 거예요. 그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 절, 아까 처음에 있는 말씀 한번 보시, 보실래요? 보여주실래요? 네. 그 말씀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자, 예수님도 이것을 믿지 않았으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그 선지자, 구약에 나와 있던 그 말씀을 온전히 이루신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것을 선포하고 그대로 나귀 새끼를 가지고 왔다는 것을 우리가 온전히 알아야 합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 이 말씀을 아는 사람들, 이 스가랴 구 장 구 절을 아는 사람들은 아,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오시네? 어떻게 합니까? 분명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분이라는 것을 온전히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 나타난 그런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면 아, 이분이 진정 우리의 구원자시구나 라는 것을 온전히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상황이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귀를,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갈 때에 그 후에 말씀을 보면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고 그 위에 예수님이 타시고 그 다음에 무리의 대사, 대다수가 뭐예요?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왕이시여 우리를 구하소서라고 그렇게 큰 환영 인파가 많이 몰렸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 백성들을 어떤 면 우리를 어떤 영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그런 왕이 아니라 그 당시에 이스라엘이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로마의 지배에서 구원하여 줄 어떤 이스라엘의 권력 있는 왕으로, 임금으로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이 이적도 베푸, 베풀고 기적도 베푸는 이 예수란 사람이 예루살렘에 와서 어떤 쿠데타를 일으켜서 로마를 전복시키고 이스라엘의 주권이 회복되는 그런 왕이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많은 백성들이 소리 높여서 예수님의 오심을 찬양하고 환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습도 보면 우리가 어떤 영적인 의미를 모른 채 야, 예수님 믿으면 다 잘 된대. 예수님 믿으면 성적이 꼴찌에서 일 등으로 된대. 예수님 믿으면 없던 여자친구랑 남자친구도 다 생긴대. 드럼 치고 앞에서 찬양하면 그 모습 보고 다 반해가지고 좋아하는 사람도 엄청 많이 생긴대. 사역하면 그런 모습 때문에 엄청 많이 인기도 많아지고 그런데, 그리고 예수님 믿으면 나중에 좋은 직업도 갖고 다 출세해가지고 정말 잘 살게 된대. 이런 어떤 다른 것. 그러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 나한테 오세요. 나의 구원자가 되어주세요. 라고 우리가 착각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의 모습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이후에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자 오히려 그렇게 환영하던 많은 무리들이 오히려 손가락질하면서 뭐예요? 저 예수를 십자가에 달아 죽여라 라고 그런 함성이 그런 죽음의 소리로 바뀌었다는 것을 우리가 온전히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 군림하러 오는 왕, 어떤 군사적, 정치적으로 어떤 것을 쟁취하고 파괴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희생과 섬김의 모습으로 분명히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온전히 알아야 합니다. 왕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 나라의 최고의 권력자죠. 최고의 정점에 서 있는 자예요.
정당한 왕은 자기의 권력을 자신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그런 백성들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마땅하는 거죠. 하지만 많은 왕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그런 지위가 주는 어떤 특권에 관심이 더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어떤 높은 자리에 오르려고 하려는 것이죠. 하지만 그 지위에 주어지는 책임이 더 막중하다는 것을 우리가 온전히 알아야 합니다. 그러한 특권을 준 것도 그 책임이 너무나도 막중하기 때문에 왕이라는 것이 한 나라를 온전히 다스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 한 나라, 그 왕의 어떤 잘못된 의견으로 인해서 많은 백성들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특권을 그 왕에게 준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온전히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그런 눌리고 영적으로 억눌린 그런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어떤 권력으로 어떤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먼저 희생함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온전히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 학교마다 그 각각 싸움을 잘하는 짱이 있죠. 없어요? 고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보면, 전사님 때 보면 이게 초등학교 때 이제 중학교로 올라와요. 그러면 이제 각 학교별로 다 섞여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소문이 돌아요. 아, 쟤가 초등학교 때 일장이었던 애, 어느 학교 일장이었던 애. 그러면 또 다른 초등학교에서 했던 애가 또 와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세력 다툼을 하게 되죠. 그래서 뒷산에 몰래 가거나 아니면 옥상에 가서 이제 서열을 정하는 거예요. 싸워서. 그런 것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지경이 있는데 막 그런 친구들이 막 괴롭히죠. 친구들을. 그래서 야, 이번에 전학 오는 애가 있는데 걔 싸움 진짜 잘한대. 걔가 만약에 오면은 우리가 지금 이렇게 괴롭힘 당하는 것들 다 이겨낼 수 있을 거야 하고 기대하고 왔는데 키도 막 요만하고 싸움도 잘 못하고 오히려 괴롭힘을 당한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실망이 크겠어요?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어떤 큰 기대감을, 기대감에 너무나도 실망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그들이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온전히 알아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예수님의 모습과 예수님의 실제 모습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무엇 때문에 믿는지 그 이유도 우리가 오늘 곰곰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그 약하고 힘없고 그런 나귀 새끼를 타고 오셨다는 것, 어떤 보이, 보여지기에 뭐 크고 힘있고 그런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나귀에 예수님이 타기 위해서는 그 나귀의 어떤 짐, 나귀 위에 멜 수 있는 어떤 짐들을 다 제거해버려야 그, 그 위에, 나귀 위에 예수님이 온전히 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온전히 알아야 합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이끄시는 온전한 우리가 나귀 같은 그런 섬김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속에 무거운 여러 가지 짐들과 그런 고민들을 다 내려놓아야만 그 자리에 예수님이 온전히 타시고 우리 인생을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온전히 하-, 알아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할 때 누가 의논합니까? 은비는 누구랑 의논하죠? 중요한 일을 어떤 일을 결정할 때. 그렇죠. 엄마 아빠랑 하죠. 거의 대부분의 친구들이 어머니나 아버지와 어떤 의논을 해서 가장 중요한 일들을 처리할 거예요. 뭐 학교 가는 일이나 뭐 학원 가는 것, 어떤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그렇게 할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 시간 고백하기 원합니다. 내 삶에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고 그 위에 예수님을 온전히 모시기 원합니다. 내 삶을, 내 인생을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의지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주님이 타셔서 주님 이끄시는 대로 내가 온전히 가기 원합니다. 나를 이끄시는 분은 예수님입니다. 라고 온전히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비전벤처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찬양팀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셨을 때 그 많은 환영의 인파를 보았을 때 예수님은 오히려 슬펐을 거예요. 왜요? 그들이 오히려 나를 죽일 줄, 그 함성이, 그 환영받는 그것들이 오히려 나를 죽이게 하는 그런 비난과 모욕의 그런 함성으로 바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차라리 그것을 몰랐으면 그 영광받는 자리를 그냥 즐기면서 예루살렘의 자리로 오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은 내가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것, 죽어야 한다는 것, 그것을 다 알고 그 환영받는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오시는 그 길은 오히려 환영받는 길, 권력의 길, 왕으로 군림하는 그런 길이 아니라 오히려 죽음의 길, 십자가의 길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온전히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길을 간다는 것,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환영받고 축복받는 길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비난받고 죽음까지도 십자가를 져야 하는 그런 길임을 우리가 온전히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길을 위해 자신을 내어드린 그런 나귀를 본받아서 우리 친구들 자신들도 주님의 길을 위해 우리를 온전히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 비전벤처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